유아 제천시 공공배달앱 배달모아에 대해서 저희가 상세하게 알아볼 건데요. 3월 30일부터 정식 오픈이고 사업자, 소비자 모두에게 혜택이 많은 유용한 그런 어플인데 오늘 한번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자리경제과 배달모아 담당자 안진아입니다.
두 분 다 평소에 배달 많이 시켜 드시나요?
많이 먹어요.
최근에 뭐 드셨어요?
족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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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족발.
배달모아 카카오로 하려고 하는데 가능한가요?
네, 가능해요. 어떡해.
나 로그인 됐어, 형. 상품권에 제천화폐 모아 빵원.
충전하기 누르면은 바로 창 어플이랑 연동이 돼서 구매할 수 있어요, 모아를. 근데 구매하실 때 우리 10% 할인되거든요.
예, 야. 월에 구입 한도가 70만 원이잖아요.
맞아요. 70만 원까지는 10% 할인된 금액으로 다 사실 수 있어요, 매월.
아, 그럼 만약에 체크카드에 돈이 없다, 빵원이다.
저희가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페이코, 토스 이런 걸로도 결제 가능하신데 제천화폐 10% 할인은 못 받으세요.
아, 연예인 할인은 없나요?
연예인 할인이요? 혹시 연예인이세요?
네.
이제 방탄소년단이 오면 제가 다 사줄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방탄소년단 꼭 오세요, 그쵸? <laughs> 또 문열기라는 게 있네요.
네.
근데 문열기 하면 뭐 부산님한테 가는 건가요?
아니, 저희가 이거 어플 개발한 개발세가 있어요.
예. 개발세요?
개발사.
아, 개발사요?
<laughs>
다른 뭐 배달 어플들 보면 최근에 이제 뭐 별점 테러나 아니면 뭐 악성 리뷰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여기 저희는 딱히 그런 건 없네요. 여기는.
네, 없어요. 별점이나 리뷰는 없고요. 거리 기준으로 지금 나와 있거든요.
여기는 지금 여기 카페 보성에 있으니까 보성이 되겠네요.
네. 그죠?
보성하면 또 이제 하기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먹고 싶은 거 시켜보겠습니다.
네.
다 정말로 가능한 거죠?
네, 가능해요.
사장님, 저희가 장바구니에 담은 게 black sesame 크림 라떼 아이스 한 잔, 아메리카노 아이스 한 잔, 카페라테 아이스 한 잔, 아인슈페너 아이스 한 잔, 크림 라떼 아이스 한 잔, 콜드브루 바닐라빈 라떼 한 잔, 핸드드립 브루잉 커피 한 잔, 치즈케이크 초코스모 쿠키, 밤라떼 한 잔 이렇게 했는데 진짜로 가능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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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은 해요. 주문이 들어왔어요.
목소리가 왜 저러냐 이거?
주문이 들어왔어요. 주문이 들어왔어요. 주문이 들어왔어요.
목소리가 왜 이러죠 이거?
아이고.
아, 이게 제천 말투인가요?
네, 해보세요.
아, 오늘 처음 들었네요. 오늘 처음.
주문이 들어왔어요.
어떡할 거야? 이거 배달 뭐 하죠?
배달모아요?
네.
배달모아 기능 중에 제일 큰 게 제천 화폐 모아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제천 화폐 모아랑 바로 연동돼서 쓸 수 있어서 모아기도 하고 모든 배달 음식을 모아 모아 우리가 배달 한번 해보겠다. 우리 시민분들 대상으로 공모를 해줬어요. 근데 시민분들이 제일 많이 해주신 게 배달 모아였어요.
제가 그 공모에 15개를 넣었어요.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뭐였어요?
청풍 배달왕이에요.
아, 탈락, 탈락.
바로 폐기처분 이 배달 모아만의 뭐 좋은 점, 장점이
배달모아는 소상공인이랑 소비자가 함께 상생하는 공공 배달의 플랫폼이에요.
플랫폼.
수수료, 광고료 뭐 이런 것들이 아예 0원이고요. 지역화폐 10% 할인된 금액으로 소비자분들도 주문했을 때 경제적인 이득이 있으시고요. 배달모아 어플 이제 사용하시면 이벤트를 많이 준비했어요.
네.
첫 결제하시면 무조건 3,000원씩 쿠폰을 드리거든요.
3,000원.
네, 매주 10분씩 최다 주문 고객한테는 쿠폰을 10,000원씩 드리고요. 배달모아의 장점 중에 또 하나가 로컬 푸드가 연동돼 있다는 거예요.
아, 그 마켓컬리 같은.
네, 맞아요. 우리 제천시에서 생산하는 모든 식재료나 농산물을 다 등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오후 4시 이전에 하면은 무조건 당일 배송이니까 2만 원 이상이면은 배송료가 없다고 하셨거든요.
2만 원 이상.
네, 굉장히 좋죠?
네, 되게 좋네요.
저는 지금 배달의 민족을 이용하면서 한 달에 88,000원에 광고료가 나가고 있는데 이제 배달 모아를 이용하면 부담이 덜어지고 좋은 것 같아요.
배달모아, 줄여서 개모.
네.
이행시로 마무리 지을까 하는데 도전하시겠어요?
도전.
제가 이거 드릴게요.
네.
배! 아, 뭐라 했어? 배!
배고픈데.
어디 사투리지?
이거 뭐야, 이거 말이에요?
<laughs> 우리 조카 말이에요.
뭐?
혹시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이거 하자 그만.
아닌데.
다 제쳐놓고 제천으로 라이드. 다 제쳐놓고 외쳐봐 alright.